안녕하세요. 희수예요. 오늘도 estate sale에 왔습니다. 95세 할머니 댁인데요. 무슨 살림들이 있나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예쁜 노란 꽃그림이 그려진 sugar bowl과 creamer 세트가 있네요. Sugar bowl 뚜껑에 꼭지가 늘씬하고 전체적으로 옆으로 긴 타원형 모양의 sugar bowl이 시원스럽고 좋네요. 영국 제품이고요. 깨끗한 상태의 이런 teapot도 있고요. 이것도 teapot인 것 같죠? 특이한 모양이네요. Dining room 중앙에 걸려있는 이 그림은 150달러에 팔고 있고요. 또 이런 antique 느낌의 실버 쟁반은 95달러에 팔고 있어요. 오늘은 가족분들이 직접 자신들의 어머니이자 또 할머니도 되는 집의 물건들을 팔고 있는데요. 꽤 가족들이 많이 계시네요. 그 중에 맏딸이신 분이 물건에 대한 정보나 가격 등을 알려주시는 역할을 담당하고 계세요. 이런 아기자기한 은접힘도 예쁘네요. 손잡이에 다양한 양각 디테일이 재미있어요. 할머니도 요런 디테일이 예쁜 물건들로 요렇게 모아놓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집은 방갈로 단층집이라 방들이 몇 계단만 올라가면 주르륵 있거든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곳은 첫 번째 방입니다. 몇 가지 안 남고 텅 비어 있네요. 이 single bed frame이 예쁘네요. 집에 손님 방이 있다면 이 프레임을 사서 예쁘게 꾸며놓고 싶네요.
지나가다 잠깐 들린 남편은 곳에 이 쇼팽 조각상을 2달러에 샀다며 보여주네요. 한국인으로 최초 쇼팽 콩쿠르에서 1등을 한 조성진이 이번 달 토론토에서 콘서트를 하거든요. 근데 이미 표가 다 매진되어서 그래도 몰라서 대기자 명단에 올려놓았거든요. 근데 겨우 자리가 생겨서 마지막에 구입할 수 있게 되었어요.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이곳은 두 번째 방이고요. 이 의자가 저희 엄마 방에 두면 어떨까 해서 둘러보는데 커버도 이쁘고 쿠션도 함께 와서 좋은데 앉아보니 폭이 꽤 좁아서 아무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의자는 아니네요. 이곳은 세 번째 방입니다. 다시 몇 계단을 내려와서 거실에 있는 유리 그릇들이 있는 곳을 둘러보는데요. 와, 이런 유리볼은 어디다 사용하면 좋을까요? 이런 냅킨 홀더도 귀엽고요. 또 이거는 냄비 받침대 같은데요. 이렇게 넓게 해서 사용도 할 수 있는 실용적인 디자인이네요. 이 의자는 100달러에 팔고 있는데요. 나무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벨벳 천도 깨끗하고 색도 아주 고급스럽고 괜찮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세트로 딸려오는 이 쿠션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놀라지 마세요. 이 쿠션 커버를 집주인 할머니가 직접 다 만드신 거래요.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할머니가 만드신 거고요. 제가 이걸 엄마가 잘 쓰실 것 같아서 구매하는데 할머니의 장녀가 엄청 서운해 하셨어요. 아, 우리의 의자 하시면서요. 50년 전에 이 집에 이사 와서부터 늘 함께 하던 의자라고 하시더라고요.
Dining table 위에 있던 요 세트들이 이리로 옮겨진 걸 보니 곳에 dining table이 팔렸나 봐요. 여기는 kitchen인데요. 할머니는 50년 동안 누가 올 때마다 여기서 이렇게 현관을 내다보셨겠구나 하고 잠시 상상해 봤어요. 그리고 1층에서 몇 계단을 내려오면 반지하에 이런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. 또 큰 family room이 하나 있어요. 이곳이 family room입니다. 추측건대 할머니의 파트너 할아버지는 시계를 모으시는 게 취미셨던 것 같아요. 여기저기 빈티지 벽시계가 많이 보입니다. 이 작은 화병은 보는 순간 아, 이건 사야겠다 라고 했어요. 네덜란드 제품이고요. 검색해보니 72달러에 파는 곳도 보였어요. Estate sale은 빨리 물건을 치워버려야 하는 시간적 제한이 있으니까 이렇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종종 있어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머, 요 녀석은 뭘까 하고 찾아봤는데 물을 콸콸 쓰기 시작하기 전에 남자들이 이런 그릇을 사용해서 면도를 했었다네요.
이 테이블에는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이야기했던 프랑스 리모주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릇들이네요. 굉장히 얇고 가볍고 그런 우아한 그릇들이에요. 이렇게 다 둘러보았고요. 이 의자를 75달러에 샀어요. 차에 이런 vacuum이 있어서 주차장에서 깨끗하게 vacuum하고 엄마에게 가져다 드렸고 지금 잘 쓰고 계십니다. 저는 빈티지 그리고 중고 물건들 둘러보고 쇼핑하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. 보나마나 기가 막힐 프랑스 파리 그리고 작은 시골의 flea market들까지 자세히 보여드릴 그날까지 열심히 돌아다닐 겁니다. 와, 이 여자 나랑 완전 취미가 비슷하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. 감사합니다.